예수 그리스도 고난수도회가 올해 창립 300주년 대희년을 맞아 전대사를 수여합니다. 수도회는 아울러 예수 고난의 복음을 생활과 사도직을 통해 열정적으로 선포할 수 있도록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예수 고난회는 프란치스코 교황이 교황청 내사원을 통해 수도회 총장 요아킴 레고 신부가 청원한 전대사를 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대사 기간은 수도회 창립 300주년 기념행사가 시작되는 이달 22일부터 폐막일인 2022년 1월 1일까지입니다. 신자들은 누구든 진심으로 뉘우치고 고해성사를 통해 정화되고 영성체로 친교를 회복하며 교황의 지향에 따른 기도를 정성껏 바치면 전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 고난의 전대사는 5가지 중 한 가지 이상을 실천해야만 가능합니다. 우선 이탈리아 성지순례를 비롯해 예수 고난의 수도원과 수녀원에서 열리는 기념행사에 참여하거나 창립자 유해 앞에서 묵상과 기도를 바치면 희년 경축 행사 날에 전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어르신과 환자 등 이동이 어려운 이들은 희년 경축 행사에 영적으로 참석하고 자신의 삶과 고통을 봉헌하면 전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도회 창립 300주년 기념행사는 남자 수도회 4곳과 수녀원 2곳 등에서 자체의 기념행사를 하되 코로나19에 대한 정부와 교구 지침을 준수해 거행될 예정입니다.